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비가 장난이 아니네요. 비도 많이 오고요. 아주 그냥 소나기가 오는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폭풍처럼 막 몰아치는 어마어마한 비가 이렇게 많이 내렸네요. 오다 말다 오다 말다 그냥 밤새도록 그렇게 이렇게 왔는데, 주변 좀 살피다가 좀 제가 그 풀 속에서 키운 그런 난초들이 좀 있어 가지고 그 상태를 좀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데리고 나와 봤는데, 밖에서는 지금 비가 올라고 또 하늘이 또 시커매졌네요. 그래서 방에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제가 산채한 것도 있고 선물 받은 것도 있고 또 이렇게 두 촉인가 된 것을 서반중투를 이렇게 구매를 해서 분축을 해서 이렇게 키웠는데, 요거는 두 촉을 올렸고요. 요거는 또 한 촉을 올렸네요. 그래서 이것들은 그냥 있는 비 다 맞으면서 그 미생물하고 제가 만든 영양제만 주고 그냥 생 노지에서 키웠던 그런 난초들입니다. 그 의외로 아주 건강하게 좀 잘 자란 것 같아요. 요거는 제가 산채를 했던 건데, 이렇게 요거는 모촉이고요. 모촉이 또 상당히 좀 거치가 무광질에 저 엽성이 좀 좋아 보여 가지고 한번 재미삼아 키워보자 하고 데리고 왔던 건데, 생노지에서 그냥 있는 그대로를 키웠더니 아주 이렇게 건강하고 실한 신화들을 잘 키워주고 있네요. 이게 어떤 꽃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계속해서 한번 더 키워볼 작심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산채를 한 건데, 이변에 약간 배골도 좀 깊고 좀 약간 산바퀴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키우고 있는 건데, 이것도 생 노지에서 그냥 키웠습니다. 그냥 미생물하고 영양제만 주어서 키웠는데, 이것도 신화가 한번 딱 커가지고 겨울에 또 건강하게 또 잘 커졌네요. 그러니까 제가 키우는 방식은 되도록이면 자연 환경에 맞춰서 한번 키워보자 하고 키우고 있는데, 이렇게 좀 의외로 이렇게 집중 관리하고 뭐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이렇게 막 키운 것보다는 자연에서 그냥 그 자연 환경 그대로를 적용을 해서 키우는 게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여러분들 환경이 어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광 지역이라 난초들이 좀 그 야생 상태로 그냥 있는 상태라 환경에 그냥 적응할 수 있도록 그대로 그냥 관리만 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. 요거는 서반인데 처음에는 제가 그 산채했을 때는 약간 산반끼도 있고 또 예복도 또 괜찮아 가지고 이렇게 산채를 했던 건데 의외로 그 신화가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오네요. 그냥 이렇게 서반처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요것도 지금 산채를 했던 건데 산채를 했나 누구한테 선물을 받았나, 그래서 입변 같은 거를 이렇게 선물을 받았던 것 같아요. 표시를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요것도 올해 신화를 두 촉인가 세 촉인가를 받아가지고 아주 이렇게 실하게 건강하게 아주 잘 올라오고 있네요. 그냥 꽃은 어떤 것을 피워줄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서반기가 있어 가지고 뭐 색깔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또 요거는 제가 산채를 했던 거고요. 또 엽성이 상당히 좀 이게 척박한 지역에서 자랐던 건데 약간 뭐랄까 서반기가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키웠는데 신화를 한 두 촉인가? 네, 이렇게 받았거든요. 이쪽 뒤쪽에서 한 촉이 올라왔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또 가운데 쪽에서 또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실한 신화를 받아서 그냥 생 노지에서 키웠는데도 이렇게 데미지 하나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 커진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를 하나는 살짝 봤는데 아주 뿌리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키우는 방식을 이제 자료로 남겨 가지고 이제 나중에 차후에 공개를 할 건데, 자연에서 키운 그 방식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올해는 또 뭐랄까 여름에 아주 폭염에 또 늦더위까지 계속 그 추석이 지난 이후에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, 예, 아이고 또 밖에서 벌레들이 같이 또 올라왔는 모양이네요. 그냥 이렇게 자연이 키운 이렇게 분에다가 뭐 이렇게 안착을 해서 자연 그대로를 이렇게 한번 방치를 해놔 봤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커주네요. 그냥 이거 중천 아주 예쁘게 나오는데요.
그래서 이것도 그대로 좀 네다섯 촉 더 만들어 가지고 꽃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샀을 때는 서반 중투로 이렇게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, 내가 이거 천산환원에서 또 이렇게 선물 받았나 샀나 하여간 그렇습니다. 근데 이렇게 중투가 아주 멋들어지게 나오고 있죠. 또 이것도 서반 중투로 갈지 중투로 이렇게 고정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성촉이 들 때까지 한번 열심히 키워보려고 합니다. 아, 요것도 서반 중투인데 같은 촉이거든요. 근데 같은 장소에서 같은 환경에 이렇게 키웠는데, 요거는 좀 뭐랄까 약간 감중투 형식으로 이렇게 살짝 올라오네요. 그냥. 그래서 날도 잔뜩 흐리고 몸도 쑤시고, 아, 하여간 요새 날씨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기후변화가 너무 좀 심해서 우리 사람들도 이 자연 환경을 좀 생각하면서 이렇게 좀 자연을 좀 잘 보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산에 가보니까 요새는 아주 그냥 날파리도 장난 아니고요. 모기 뭐 아주 말도 못합니다. 그래서 산에를 자주 가고 싶기도 하지만 또 몸이 몸인지라 이렇게 자주는 못 가보는데, 아마 이 비가 오고 다 지나가고 나면 좀 날씨가 좀 시원해질 것 같고 날파리도 좀 많이 없어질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번 또 산에 다니면서 운동도 좀 하고 해서 주변을 한번 또 자연의 풍경을 또 담아볼까 합니다. 아, 이것도 바닥에도 물이 줄줄 떨어지는 거 보니까 또 도로 내놔야 되겠네요. 있던 자리에다 그대로 갖다 놔두고 또 한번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아주 그냥 제가 생각해도 또 뭐가 되지 않을까, 괜찮은 난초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렇게 그냥 보고 즐기고 있습니다. 그냥 그 신화촉 그 저기 그 초상애배라 그러죠. 아, 이거 이 한 촉은 초상애배 아주 대단합니다. 그냥. 와, 한번 보실래요? 상태가 이렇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산반도 살짝 끝에 걸쳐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아, 사이즈는 거의 한 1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초상엽 이렇게 나오니까 아마 꽃은 또 이렇게 초상엽 모양대로 그대로 올라오니까 좀 괜찮은 꽃이 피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드네요. 그래서 한번 건강하게 한번 잘 키워보고 또 꽃을 한번 올렸으면 좋겠는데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촉이거든요. 예, 9촉까지 예, 다섯 촉인데 올해 어떻게 꽃대가 형성이 돼서 어떤 그 꽃을 펴줄지를 한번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도 흐리고 몸도 쑤시고 밖에 나가는 것도 좀 힘들고 또 오늘 또 주말인데 좀 상황이 좀 그렇네요. 아, 근데 요거는 거의 그냥 서반 같죠? 그래서 카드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종자인데 오늘 실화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올라와 가지고 어떻게 자라줄지는 모르겠네요. 여러분. 아, 이제 몸도 쑤시고 비도 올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주변 정리도 제대로 못하고 또 집 정리 좀 싹 해가지고 어떻게 좀 살아봐야 되는데 동네 또 주민이 아무도 없습니다. 이제 앞에 가끔 할아버지를 좀 보긴 했었는데 아, 그분도 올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어서 올해는 이제 아무도 동네에 없습니다. 저 혼자밖에. 그래서 이 마을을 떠나야 될지 어떻게 좀 환경 개선을 해서 좀 더 살아야 될지를 좀 더 고민 좀 해봐야 되겠네요. 아, 수강초 서당이었고요. 그냥 날도 흐리고 몸도 쓰시고 비도 오고 해서 난초를 이렇게 보면서 무념무상으로 한번 지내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가을도 됐고 이제 시원해지는 날이 이제 올 건데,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수강초 서당이었고요. 저 행복한 토요일 날 되십시오.